반갑습니다. 거창사과 낚시꾼입니다. 아, 지금 문어 시즌이라서 지금 문어를 즐겁게 낚시를 하고 계실 건데, 어, 여러분들도 이래 저처럼 이런 왕눈이 계열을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. 근데 왕눈이도 보면은 수평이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더라고요. 뭐 회사마다 조금 차이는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일단은 영상을 한번 보시죠. 영상을 보시다시피 요런 계열이 꼬리가 또 뜨는 계열이고, 요쪽 계열이 조금 수평이 좀 잘 맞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 요 계열은 조금 머리가 약간 뜨는 느낌, 그런 느낌으로 애기들이 수평이 좀 맞고 안 맞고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았습니다. 그 회사마다 조금 차이가 있으니까 이게 저 정답이라고는 할 수는 없으니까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분류를 해놨잖아요. 그래서 돌밭이라든지 좀 바닥이 좀 거친 지형에서 갈 때는 이렇게 꼬리가 뜨는 계열 있죠. 꼬리가 뜨는 계열을 달아 가지고 최대한 미끌림을 적게 해서 채비 손실을 좀 줄이려고 하고 있고요. 바닥이 안 거친 데는 이런 수평 계열과 이렇게 꼬리가 깔아앉는 이런 계열을 사용해 가지고 채비 손실을 최대한 적게 하고 있습니다. 사람마다 조금 차이가 있으니까 요즘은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보통 문어 낚시하실 때 이렇게 통통식으로 이렇게 하신다든가, 아니면은 여기 배가 있으면 조류가 있으니까 배 따라 이렇게 흘러가듯이 그냥 뭐 줄줄 끌고 가는 느낌으로 그렇게 많이 하시는데, 저는 조금 여기서 좀, 좀 추가해서 하고 있거든요. 그게 뭐냐면 손발을 누른 상태에서 스툴에 엄지손가락을 올려놔요. 그리고 줄이, 줄의, 줄의 느낌 있죠. 이 느낌으로 해서 조금 액션을 주면서 하거든요. 그러면 그냥 낚싯대로 느끼는 것과 이렇게 엄지손가락에 오는 느낌이 있어요. 그런 느낌이 저한테는 조금 더 잘 오더라고요. 그래서 뭐 초보분들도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어, 물살이 세다든가 봉돌이 좀 너무 뭐 사십 퍼센트라든지 무겁게 한다든가 수심이 깊을 때는 조금 이런 느낌을 받기가 힘들고요. 좀 조금 때나 한 물, 두 물, 세 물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또 배가 수직으로 좀 잡힌다든가 수심이 얕을 때 이렇게 해보면은 확실하게 자기한테 오는 느낌이 다를 거예요. 액션을 주다가 문어라든가 바닥에 무슨 걸림이 생겼을 경우에 그때 저는 스풀을 살짝 이렇게 풀어주거든요. 일 초나 이 초나 삼 초 이렇게 풀었다가 조금 기다려서 챔질을 하거든요. 저한테는 요게 조금 맞는 것 같더라고요. 느낌도 잘 오고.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초보 낚시꾼들은 처음에 문어 낚시를 시작하시면은 어느 배를 타야 될지 사실 고민이 많거든요. 그래서 제가 좀 느낀 바로는 뭐냐면 조금 주위에 좀 문어 낚시를 가신다든가 하시는 어, 경험이 있는 분들을 따라가시는 게 제일 좋을 것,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으로 뭐냐면은 밴드 가입을 좀 하셔가지고 그 밴드 가입하면 그 배에 예약 현황이 나오거든요. 그 예약이 조금 많이 찬 배 있죠. 꽉 찬 배. 그런 배들이 조금 인기가 좋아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문어 포인트를 많이 한다든가 좀 전체적으로 조황이 좋은 배들이니까 그런 배들을 선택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또 한 가지 뭐냐면 어, 조금 작은 배를 좀 선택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왜냐하면 문어는 조금 섬치기라 그러죠. 조금 섬 쪽에 붙기 때문에 큰 배들은 그 섬 쪽으로 붙기가 힘들어요. 배가 바닥에 닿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포인트를 좀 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좀 작은 배를 선택하셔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또 이거는 조금 중요하긴 한데 뭐냐면 음, 여기 낚시를 하시게 되면은 조류에 해가지고 이렇게 애기들이 날리잖아요. 날리면 이렇게 내버려두는 선장도 사실 있고요. 배를 좀 움직여서 줄이 일자로 되게 이렇게 줄이 일자로 되게 배를 움직여서 이렇게 잡아주시는 선장님도 계세요.
이런 배들을 타셔야지 좀 초보 때 많이 입질 오기, 입질 파악을 잘 할 수가 있어요. 그냥 날리게 이렇게 해버리면 뽕돌을 보통은 삼십 정도 쓰는데, 뭐 정해진 룰은 아니지만은 물살에 따라 다르긴 한데 삼십 정도 사용하는데, 물이 좀 이렇게 계속 날리다 보면은 삼십오, 사십까지도 쓰거든요. 그러면 너무 뽕돌이 무겁기 때문에 이게 문어라든가 이런 입질하기가 파악이 좀 어려워요. 그래서 이런 배들을 좀 배를 좀 잘 잡아준다고 말을 하거든요. 이걸 잘 잡아주는 그런 배를 선택하셔 가지고 배가 이렇게 잡아주면 그런 배들이 어, 문어 잡는데 확실하게 효과가 있거든요. 뭐 쭈꾸미도 그렇고 갑오징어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런 배들을 좀, 좀 발품 팔아서라도 좀 찾아가지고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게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직 시월 달까지 문어 시즌이니까 조금 좋은 방법을 선택하셔 가지고 어, 즐거운 문어 낚시를 하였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